토요일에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오늘은 메가스택을 일단 참여를 할 건데요. 요거는 이름부터가 벌써 저랑 잘 맞죠? <laughs> 저랑 뭔가 운명이라고 할 수 있는 메가스택을 할 <laughs> 사이드라서 요것만 주시네요. 이거 가지고 이제 buy-in하면 되나봐요. Let's go! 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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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료수야. 아, 배고파. 근데 좀 이따 도시락 먹어야 돼. 배고파 죽겠어요. 백스택 시작! 파이팅! 그건 안 좋을 때. 어, 이 킹아이가 이걸.
いちまんにせん。
뭐라고?
나 잘했어. 나는 잘했어요. 나 잘못한 거 없어.
수민 언니는 침 많대?
아, 파, 에이스 킹이었고 villain이 에이스 퀸 shove했는데 call 받고 퀸 떠서 졌어.
수민 언니 물어봤는데 왜 너 얘기해? <laughs>
수진 씨 퀸 떠서 졌어.
아, 수진 언니 죽었어?
아니야, 반 반절 잃었어.
아,
나는 에이스 nine suited이 유티지에서 shove 받길래 seven pocket으로 이제 call 받았는데 flop 에이스 떠서 절반 잃고 그 다음 hand에 바로 pocket queens 들어와서 오픈이 hijack에서 있었고 근데 내가 three bet
응. 어. 어. 리버에이스!
small에서 pocket queens로 이제 three bet 했는데 에이스 ten이 shove로 나는 거야. flip이구나 하고 call을 했지. 뭐 one over니까 이 정도면은 턴에 갑자기 에? 예? <laughs> 에이스가 빵 떠가지고
에이스가 빡 오죠? 아.
nice 하고 일어났어.
아이고, 고생했다.
근데 나 좀 추하게 river에 퀸 외치고
<laughs> 저는 메가스택은 떨어졌고요. 위러브라고 해가지고 팀전이 있어요. 이 인 팀전인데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를 한대요. 친구 두 명이랑 해서 왔는데 한 명은 플레이를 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친구도 방금 떨어져가지고 저도 시간이 남아서 요거를 들어가 보려고 해요. 떨어지는 사람이 밥을 사기로 했어요. 안 떨어져서 일 등 하면 좋고, 지금 그 위러브 팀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이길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괜찮아. 자, 이제 이거 팀전이랑 두 명이서 이게 한 칩을 받고 한 자리를 부여를 받은 다음에 원할 때 번갈아가면서 <laughs> 플레이를 하면 된대요. 사만 칩. 다섯 hand당 한 번씩 자리?
어, 다섯 hand당 하자.
오케이, 다섯 hand당으로 저는 정했습니다. 친구랑.
한 번.
네, 이거 진짜 뒤에, 뒤에 다 서있네요. 자기 팀원들 막 감시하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웃기죠? 야, 이거 완전 재밌는 게임이잖아. 팀원들이 다 뒤에서 눈 시퍼렇게 뜨고 서있네요. 대박이다. <laughs> 너 먼저 앉아.
이상한 hand로 못 받게. 나 먼저 앉아?
아, 너 먼저 앉아. 아, 진짜 웃기다.
누나 게임.
여러분, 저도 이런 게임은 처음 해보거든요. 어, 저는 team tag는 친구한테 지금 하라고 했고, mystery bounty가 buy-in이 지금 돼서 그리고 일 레벨부터 bounty가 지급이 된대요. 그래서 지금 바로 들어가려고요. 사십육 번 테이블로 저 바로 들어가 봅니다.
아저씨사.
와, 등장을 이렇게 멋있게 한다고? 야. <laughs> 아, nice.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너무 웃긴데? <laughs> 아, 아는 얼굴들이 보이니까 더 재밌네요. 아, 일본 선수가 지금 하고 있는데 한 명밖에 없다. 어, 멋있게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네, 다시 시작합니다. <laughs> 저 bounty 하나 얻었어요. 집도 좀 많아졌죠? Triple up 정도 했습니다. 촉촉촉. 저 지금 bounty 네 개, 제 것까지 네 개라서 이거 세 개만 먼저 얼른 가서 뽑고 올게요. 일 등 빠지기 전에 뽑아야지. <laughs> 지금 핸들 돌기 전에 가야 돼. 뽑아도 돼요?
Three.
쓰리.
Alright, let's go.
ちょっと待って、この、下のやつ見よ
오. 궁금해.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셀트 돌아. 셀트 돌아. 어, 헬트 안 돌았네. 아. 나도 궁금해. 어, 같이 보자. 제발, 아, 긴장돼. 어, 나 너무 긴장되는데? 오케이, 천엔.
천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 이거 뒷면인 것 같아.
리얼 똥손인데?
일 등인 것 같아, 이건 진짜.
무거워? 어? 오만 엔.
어, 그래.
오만 원.
이게 낫다. 괜찮아, bounty는 더 뽑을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황, 황 대표님 왜 첫 번째 거부터 만엔인 건데, 말도 안 돼. 어, 또 만엔이야. 천엔, 천엔. 어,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운빨 망게임이다, 이거. 아, 이거 천엔. 어, 근데 시작부터 만엔이야. 대박. 만엔 진짜 몇 개 없어요. <laughs> 오, 오천엔, 오천엔. 어, 타율 좋으신데?
좀 사야 맛있지.
자, 오늘 드디어 마지막 게임의 하루가 밝았습니다. 음, 어제는 들어가서 바로 잤습니다. 어제 야키니쿠도 먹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컨디션은 아주 very good이거든요. 오늘은 과연 잘할 수 있을지. Dragon single event라고 해가지고 어, prize도 괜찮고 되게 좋은 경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 하러 지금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좀 잘 되라! 아, 그리고 제가 일본 분들이 어, bluff도 굉장히 많고 막 connect suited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막 five, 막 four bet jam 넣고 막 콜도 하고 막 그래요. 어, 그래서 어제 제가 너무 서, 너무 인정 콜드를 하면 안 되겠다. 한국은 대부분 어 뭔가 좀 너무 베팅 센데 이러면 꽉 맞은 경우가 많았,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블러프 비중이 훨씬 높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더 파악을 했거든요, 처음보다. 그러니까 한번 잘 오늘은 해볼게요. 어제 미바도 좀 오래 살아남았는데 아, 그 잡고 있는 걸 져서 아쉽게 아웃이 됐는데 오늘은 한번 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Single Day 오사카 드래곤 퀘스트 요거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만 chips래요. 삼만 chips. 들어가 보도록. 어, 이십삼 번 테이블 팔 번 시트. 삼 번 테이블 찾아보자고.
어, 여긴데? 어, 큰일 났다. 오늘 이 게임을 딥러닝해서 마지막 게임으로 하고 싶거든요. 잘하고 올게요. 파이팅! 지금 이제 main event final table이라 또 입장쇼를 하는데, 아니 일본 <laughs> 쇼가 화려해요. 이거 보는 맛이 있거든요. 화려해. 언제 시작하는 거야? 아니 게임을 중단을 해요.
twenty twenty-four. W P T Japan in Osaka.
지금 십이 레벨 하고 있고요. 사백팔십팔 엔트리에 팔십오 명 남아있어요. 저는 지금 이십오만 정도 있어요. 나 아직은 잘 하고 있는데 money in이 스물여섯 명이라 아직 멀었습니다. 와, 이거 same pot 엄청 큰데 <laughs> 서로 올인 거야. 아, same으로 이거 거의 서로 shadow 복싱 하고 있었네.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완전 부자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씨. 까비. 아, 뭐 이러냐. 이게 same이 나온다고? 아, 말 안 된다, 이거. 오늘 제 삼십오 등까지 왔네요. 버블 구간이에요, 이제 버블 구간. 지금 핸드폰 했는데 제가 short chip이라서, 근데 저보다 더 short chip들이 옆에 막 계셔요. 그래서 지금 <laughs> 아이씨엠 압박 미쳤어. 아, 짜증나. 지금 올인이 여기 short chip에 올인 저쪽에서 call 나왔어요, 지금. 야, 이렇게 어차피 그러면 없는 게 맞나? 오! 오! 숏칩이 컷오프 올인에 small에서, 아, small에서 call 받았습니다. 쇼다. 아! 아!
아직 안 끝났어.
어, 칠 뛰어.
야, 여기 올인해 콜했어.
아.
합전에서.
야, 근데 이러기는 힘든.
야.
아이고.
어? 야, 이거 오히려
자, 다시 쇼. 아, 근데 잡혀있네.
아, 오비비라서
킹육이랑 에이스킹. 아이고, 이러면은.
없다 없다.
에?
아이, 그건 좀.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스물일곱 분 남았네요. 이렇게 한 분이 아웃되면서 한 자리 남았습니다. 한 자리. 지금 이제 hand for hand 스물여섯 명부터 money in인데 스물일곱 명이에요. 한 분 아웃됐어. 옆에 있던 동지가 떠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자리 남았거든요. 방금 전에 에이스 듀스인데 겨우 살아갔는데 고세를 못 참고 또 갔어요. <laughs> 어이, 들어왔다.
아니 근데 아니 해야 될 걸 한 겁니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킹식스 suited 버튼에서 오비비 스냅잼.
알겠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 지금 한
고마워요. 나 고맙게 생각해요.
구만 남은 사람.
언제 끝날까요? Hand for hand 굉장히 지금 길어지고 있어요. 음, 한 명 남았어.
에이스? 에라이씨. 에이스! Nice hand. 죽었어야 되는데.
아니 여러분, 제가 지금 hand가 겁나 좋거든요? 아 근데 아이씨엠 때문에 플레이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람들도 fold를 지금 많이 하고, 이거 아이씨엠 끝나고 이렇게 hand가 들어와야지 내가 chip up을 하는데. 아이. 언제 끝나 이거? 지금 한 두세 시간째 하고 있어요. 이거 hand for hand 한 두 시간째 하는 것 같아. 우리 테이블에 딜러 버튼에서 오픈했는데 big에서 올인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가운데 small분이 굉장히 short chip이라서 여기도 아이씨엠 압박을 꽤 받을 텐데 올인이 나왔어요. 근데가 아마 좋겠죠? Hand for hand 좀 끝내다. 쳐놓은 게 좀 많아서. 와, 이거 fold했어. Airline 오픈해줬네요. Airline. 올인에 지금 call 나왔습니다.
King queen off.
그래서 어, 에이스킹!
에이스.
야, 이번에는 끝나, 끝나겠다, 웬만하면.
ターンカード。
없어, 없어, 없어.
リバーカード。
없어, 없어, 없어. 아, nice.
一応バレルラインのためカウントしてく ださい。
Nice. 어, 드디어 hand for hand가 끝났어요.
一応念のためカウント。
Money! Money! 거의 파티 분위기예요. Yes! 드디어 money in이다. 아! 드디어 이제 제대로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와! 와, money in, yes! 아니 지금 퀸, 어, 에이스 나인 small 올인에 big에서 queens call인데 board chop이 나왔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 하다 보니까 오늘 별일이 다 있네요, 정말. 자, hand for hand 끝났는데 끝나고 나서 이제 이십 등부터 money jump거든요. 저 money jump에도 성공했어요. 이야. 이야, 뭐야. 아, pocket tens. 약간 bluff로 아예 리딩을 한 것 같아요. 에이스 킹 다 떨어져 있는데 어, 올인하니까 아예 bluff로 생각하고 call을 하셨는데 지금 세미파테고 열다섯 명까지 왔습니다. Money jump 이번에 한 번 더 했고 십 등까지 가면 또 money jump 있습니다. 소연이가 뭐야? 내가 에이스 삼이야.
아, 이거 차 뺀다고?
찹.
오, 아, 뭐야, 어떻게?
아, 저 이렇게 아쉽게 제가 버튼 잼했는데 십 비비 under라서 이렇게 됐네요. 아, river 맞았는데 보드가 쫑나 있어서 까비.
キュキューもあるんですけど。
결국 십이 등으로 지금 마무리를 했거든요. 마무리하고 친구들이랑 아, 이제 약간 계속 먹으려다 못 먹었던 몬자야끼 먹으려고 택시 안입니다. 아, 아, 조금 제가 그 딜러 버튼에서 에이스 삼 offsuit로 단 칠 비비여가지고 올인 넣었는데 big이 에이스 잭이더라고요. 아, 근데 투피가 맞았거든요, river에. 근데 보드가 쫑나 있어서 제 투피가 지워지는 그거라서 high로 졌, 졌어. 그래서 아쉽게 제가 아웃이 되고 십이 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짜자잔! 이거 십이 등. 이번 시리즈, 어, 처음 좀 힘든 부분도 있었거든요. 제가 좀 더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hand for hand 때 hand가 진짜 좋았는데, 그래, 그래서 그때 value를 뽑았어야 되는데 hand for hand 때는 워낙 칩이 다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때 조, 좋으니까 value를 다 못 받고 다 fold 받고 그게 조금 아쉽고, 그 이후에는 오히려 hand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녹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라 약간 해-, 반대로 hand가 들어왔다면 제가 지금 문제없이 잘 살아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아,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번 시리즈 너무 재밌게 했고 WPT 다른 분들도 한번 기회가 돼보시면 오셔, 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파이널 테이블이나 이런 장비나 이런 방송도 너무 근사하게 해주고 막 입장쇼 이런 거를 저는 처음 봤거든요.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파테 가고 싶었는데 그건 좀 아쉽지만 뭐 다른 나라 필드도 경험해봤으니까 또 다음번에 또 다른 나라를 가거나 일본을 다시 온다고 하면 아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맛있는 몬자야끼를 먹고 일본에서의 일정을 마무리를 하고 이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안녕.
잠깐만.
몬자야끼 이거 비주얼은 좀 이렇지만
눌러 먹는 거야? 이렇게 해서 퍼먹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막 거의 그냥 이렇게도 먹다가 더 누룽지처럼 만들어서 더 누려 먹고 막 그러는 거야. 이 상태로 먹어봐도 돼. 몬자야끼 처음 먹으면 좀 앵 싶습니다.
엥.
네, 파테 간 사람들 부럽네. 세, 세 분, 한 분, 세 분 가셨다고 하네요. 근데 파테 갔으면은 몬자야키를 못 먹어. 파테 그거 뭐 머니니 뭐가 중요합니까? 몬자야키 먹고 추억을 쌓고 친구들과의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하죠. 그 파테 가서 봐. 이거 몬자야키 못 먹을 뻔했잖아. 저는 지금이 더 행복합니다.
억지 행복 미소 보여주세요.
자기 자신의 지금 가스라이팅 중이에요. 오, 냄새도 너무 좋아요. 이거 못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평생 후회할 뻔했어. 머니는 언제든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오늘만 먹을 수 있어요. 몬자야끼 맛있다. 슈슈. 행복한 시간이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슈슈.